들어왔다! 아이, 정말 아무도 없네.
어서 오십시오, 손님 여러분.
으아, 깜짝이야! 이건 뭐지?
공장 견학자를 안내하는 가이드 기계야. 전부 자동 재생되는 내용이지.
여러분, 저를 따라오십시오. 가장 먼저 보여드릴 것은 저희 제품의 세대 교체와 발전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저희 가게에서 가장 인기 있는 대표 의상입니다.
제법 잘 만들었잖아. 그냥 정직하게 장사했으면 될 것을 왜 그런 잔머리를 굴리는 걸까?
이곳은 공장의 의상 디자인실입니다. 자유롭게 둘러보셔도 좋습니다. 이곳은 피팅룸입니다. 자유롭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어? 피팅룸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뭐야, 문이 왜 닫혔지?
꽉 잡아, 페이몬!
으아! 갑자기 왜 움직이는 거야?
이제 멈춘 것 같아.
우리 어디로 온 거야?
공장 깊숙한 곳까지 온 것 같아.
아, 저쪽에 경비병이 있어!
몇 발 남았게!
모조티안.
조각나 흩어져라. 자,
여긴 엄청 더러워 보이네. 위에 있는 옷을 정말 여기서 만든 걸까?
저쪽을 봐봐.
으, 물이 엄청 더러워. 여기까지 악취가 느껴질 정도야.
우서 녀석, 이런 주제에 감히 내 원료를 문제 삼아?
결국 악덕 공장은 자기가 연 거였네.
어쩐지 옷의 촉감이 이상하다 했어. 원가를 절감하려고 공장 안에서 몰래 이런 짓을 하고 있었다니.
이렇게 만든 옷을 입을 수는 있는 거야?
색빠짐이나 쪼그라드는 문제는 둘째치고 이런 원료로 만든 옷을 입다 보면 피부에 문제가 생길 거야.
으, 우리 얼른 증거사진을 찍어두자. 이러면 녀석도 심판청에서 발뺌 못하겠지. 우리 계속 가보자. 여긴 왜 길이 없지?
따라와. 위로 올라가자.
창고같이 생긴 곳이네. 으, 여기도 악취가 풀풀 나. 아, 어떻게 된 거야? 들어온 길이 막혀버렸어.
우리가 올 줄 알고 있었나 봐.
그러고 보니까 전에 우서가 너를 엄청 잘한다고 했지?
사실 우서는 내 첫 번째 파트너였거든.
뭐? 전혀 상상도 못했어. 너희 사이가 엄청 나쁘잖아.
막 폰타인에 왔을 때 우린 모두 패션이란 무대에 첫 발을 내디딘 디자이너였으니까 같은 목표를 위해 한동안 협력했지. 원래는 전통을 뛰어넘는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모두를 놀라게 하려고 했는데 잇따른 사람들의 부정과 투자자들의 거절에 우서는 점점 자신감을 잃었어. 결국 패션위크 전날 밤 녀석은 우리가 이상적인 옷을 만들지 못할 거라며 제갈 길을 떠나버렸지. 하지만 난 모든 걸 걸었고 결국 마지막 날에 만족스러운 옷을 만들어서 패션위크에 참여할 수 있었어.
결국 넌 유명해졌고 우선은 자기 꿈을 포기한 채 이런 저질 옷이나 만들게 된 거네.
자세한 사정은 나도 몰라. 하지만 치오리 부티크를 연 후로 녀석이 매년 날 방해하는 건 사실이야.
흥! 그 녀석은 널 질투하는 게 분명해. 동정할 가치가 전혀 없다고.
어쨌든 일단 여길 탈출할 방법부터 생각해보자. 패션쇼 시간을 놓치면 녀석이 바라는 대로 되는 거니까.
아, 저쪽에 제어대가 몇 개 있어. 작동되는 버튼이 있는지 확인해보자. 반응이 없는 것 같네. 다른 걸 눌러보자. 이것도 별 반응이 없네.
경고, 경고, 불법 침입, 추방 모드 가동.
멋진 포즈 부탁해.
자,
바위 원석이 이건 우산탄?
피어나라. 지금이 바로 탄생의.
야!
경고, 경고, 불법 침입, 추방 모드 가동. 저길 봐. 출구로 통하는 것 같아. 장치를 이용해서 위로 이동하자. 경고, 경고, 불법 침입, 추방 모드 가동.
앗!
경고, 경고, 불법 침입, 추방 모드 가동. 경고, 경고, 불법 침입, 추방 모드 가동. 경고, 경고, 불법 침입, 추방 모드 가동.
겨우 빠져나왔어. 아, 저 기계들의 움직임이 좀 달라진 것 같은데?
경고, 경고, 불법 침입, 곧 공장문을 폐쇄합니다. 흑! 경고, 경고, 불법 침입, 곧 공장문을 폐쇄합니다.
경고, 경고, 불법 침입! 곧 공장문을 폐쇄합니다.
휴, 겨우 그 악취나는 곳을 벗어났네. 증거 잘 챙겨서 얼른 나가자. 아, 드디어 출구로 돌아왔어.
아, 놀랍네. 아래의 방도 너희를 가두지 못하다니.
우사, 너 딱 걸렸어. 우린 이미 네 범죄 증거들을 싹 다 모았다고.
아, 내가 그 증거들이 공장 밖으로 나가게 둘 것 같냐?
또 경비장치잖아. 끈질기기는. 그 돈으로 제대로 된 일 좀 하면 안 돼?
나한텐 이게 제대로 된 일이야.
치오리 부티크를 무너뜨리는 거? 아니면 그 더러운 옷을 만드는 거?
패션이란 그저 무지몽매하고 우스운 촌극에 불과하다는 걸 증명하는 거지.
패션이라는 단어에 사로잡혔구나, 웃어. 거기에 얽매이지 말고 너만의 옷을 만들어봐.
설교하지 마! 너도 언젠간 패션에 고개 숙이게 될 테니. 패션이란 건 결국 여론에 불과하다고.
패션은 이념에 대한 추구야. 그리고 치오리 부티크의 이념은 절대로 고개 숙이지 않는 거지.
동경에 마지 않던 치오리 부티크가 몰락하는 모습을 보면 사람들도 그 이념이 얼마나 우스운지 알게 되겠지?
그런 시시한 생각을 증명하려고 내 브랜드를 공격한 거야? 예전에 넌 이렇지 않았는데 감명 깊은 작품을 만들겠다던 우사는 어디로 간 거야?
그런 비현실적인 망상이 얼마나 황당한지 깨달았을 뿐이야.
꿈을 포기한 것도 모자라 이젠 헐뜯기까지 하는구나. 넌 모든 걸 깨달았다고 주장하지만 사실은 자기가 포기한 길이 잘못됐다는 걸 증명해서 위안 삼으려는 것뿐이야. 솔직히 말할게.
너 지금 엄청 불쌍해 보여.
불쌍한 건 바보처럼 티바트를 휩쓸겠다는 헛된 꿈이나 꾸는 너겠지. 하지만 넌 곧 폰타인에서도 밀려날걸?
네 말이 맞아. 어쩌면 꿈을 쫓는 사람은 모두 바보일지도 모르지. 하지만 그보다 불쌍한 건 바보가 될 용기조차 없는 겁쟁이야.
너!
맞아, 여긴 우리한테 맡겨.
아니, 너희야말로 먼저 가.
어? 그치만 저 녀석은 총도 있는데.
괜찮아. 행사장에 가서 모두한테 계획대로 진행해달라고 전해줘. 저 녀석에겐 반드시 내가 직접 교훈을 남겨줘야겠으니까.
치오리, 늦으면 안 돼!
어딜 가려고!
잠시나마 같은 길을 걸은 사이니까 난 늘 너에게 마지막 여지를 남겨뒀어. 웃어. 하지만 네 공장을 견학한 후로 더는 그럴 생각이 없어졌어.
여전히 입만 살았군.
네가 무슨 일을 겪었든 왜 이렇게 변했든 이제는 상관없어. 내 친구 말대로 넌 동정할 가치가 전혀 없으니까. 지금부터 치오리라는 브랜드가 뭘 의미하는지 제대로 알려줄게. 치오리가 대표하는 건 특정 사람이나 브랜드가 아니라 일종의 이념이야.
폰타인 패션위크에 온 걸 환영해! 다들 치오리 부티크가 선사하는 패션의 연애를 즐겨봐!
화려하고 눈부시고 유니크한 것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불굴의 저항 정신이야. 그게 바로 치오리라는 브랜드지. 그럼 4명의 재단사 치오리를 뜨거운 박수로 맞아줘.
설마 치오리가...
시선, 조명, 모두 집중!
공연 시작. 세상도 변하고 유행도 변하지만 치오리는 변하지 않아. 누구에게도 어떤 어려움에도 고개 숙이지 않지. 그 상대가 설령 시대일지라도. 치오리는 영원히 이 시대의 패션을 이끌 거야. 마지막으로 잊지 마.
좌절 앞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는 자만이 치오리에 어울린다는 사실을. 그럼 꿈을 쫓는 모든 친구들, 즐거운 패션위크 되기를.